화석 얼만데? 비싸네요. 15카 정도 하겠네. 와, 이거 진짜 토샵 붙으면 대박이겠다. 갈게요. 화염 덫 용암지대 지속시간 증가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폭풍구름? 폭풍구름이 뭐지? 이거 아니야. 얍. 휩쓸기? Sweep? 안 써. Sweep 안 써. 가겠습니다. Go! 연속 빼기? 더블 스트라이크인가? 아, Lacerate? 허잇! 칼날비? 블레이드 볼. 12편 볼 것도 없어? 오케이, 오케이. 얍! 아, 유령 소환은 이건 진짜 아니다. 봐도 봐도 아니야, 이거는. 그냥 아니야. 안 봐도 돼, 이건. 폭풍구름 또 나왔어. 저거 퍼센트 좀 잘못된 거 아니에요? 이상한데? 아, 진짜. 재앙의 화살? 재앙의 화살 아까 들은 것 같은데? 뭐였지? 스커제로구나. 아, 안 좋아, 이거 안 좋아. 아니야. 토샵 뜨면 진짜 대박이거든요? 토샵 뜨면은 끝장나. 토샵. 신념의 파도. 아, Wave of Conviction. <laughs> 왜 안 뜨지? 아니, 왜 안 떠? 얍! 번개, 덫. <laughs> 번개, 덫. 저놈의 덫 진짜. 마지막 가요. 얍! 덫.